스미싱 예방법. 스미싱 피해 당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이렇게 해놓으세요. 스미싱 문자를 클릭한 경우 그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발생하거나 다행히 그렇지 않더라도 대응 조치를 해야 하는 불편을 겪게 됩니다. 미리 스미싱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미싱 피해 예방 방법을 소개합니다. 스마트폰 백신 앱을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바이러스 및 악성 앱 검사를 합니다. 스미싱 차단 앱 시티즌 코난 같은 모바일 스미싱 보안 앱을 설치해 활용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같은 신분증을 사진으로 저장하지 않습니다. 만일 저장되어 있다면 사진 갤러리 앱에서 확인해 삭제합니다. 문자 메시지, 카톡 대화, 다운로드 폴더 등에도 신분증 사진이 남아있는지 확인 후 있다면 삭제합니다. 개인정보인 주민번호, 이름, 주소, 휴대전화번호, 계좌번호, 보안카드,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적어놓은 문서 파일이나 사진이 휴대폰에 있다면 안전한 저장 매체에 백업 저장 후 삭제합니다. 의심되는 문자 메시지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는 클릭하지 않습니다. 스미싱으로 의심되는 문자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전화번호로 발송된 문자 메시지, 공공기관 사칭, 택배 배송 관련, 모바일 청첩장 등을 포함한 문자 메시지, 문구 사이에 의미 없는 알파벳이나 숫자, 문구 등이 포함된 경우, 문구 사이 의미 없는 알파벳이나 숫자는 스미싱 차단 앱의 탐지를 회피하기 위해 삽입되어 있습니다. 앱 설치는 공식 스토어를 통해서 인증된 앱만을 사용합니다. 스마트폰 악성 앱은 대부분은 인증되지 않은 앱입니다. 공식 앱스토어가 아닌 문자, 메신저, 웹사이트의 링크를 통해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면 악성 앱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악성 앱이 몰래 설치되는 걸 막기 위해 스마트폰 설정, 잠금화면 및 보안, 알 수 없는 출처 앱 설치에서 허용 안함으로 설정합니다. 이동통신사의 다양한 스미싱 예방 무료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웹 발신 확인 서비스. 웹을 통해 발신된 문자에는 웹 발신이라는 문구를 포함해 알려줍니다. 번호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 인터넷 문자 발송 서비스에 자신의 휴대전화번호가 이용되는 것을 차단합니다. 소액결제 차단 서비스. 휴대폰으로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소액결제 서비스를 차단합니다. 암호가 없는 개방형 와이파이는 보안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 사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개방형 와이파이를 통해 해커가 스마트폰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급적 외부 충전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끔 충전기에 악성 앱이 심어져 충전 중인 스마트폰에 악성 앱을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명의도용 방지 엠세이퍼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엠세이퍼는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가 전기통신사업법 32조 6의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제공에 근거하여 운영하는 서비스로 명의도용 피해를 예방하고자 제공하는 대국민 무료 서비스입니다. 각종 통신 서비스 전화, 휴대전화, 인터넷, 유료 방송을 신규로 가입하거나 명의 변경을 할 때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에 문자 메시지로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문자 메시지 서비스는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신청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 서비스는 엠세이퍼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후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엠세이퍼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가입 사실 현황 조회 서비스는 내 명의로 가입된 통신 서비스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를 통해 내가 직접 가입하지 않은 통신 서비스가 등록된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입 제한 서비스는 이동통신사별로 가입 제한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입 제한을 해두면 비대면 신규 개통을 할 수 없습니다. 신규 개통을 위해선 실물 신분증을 지참하여 대리점에 직접 방문을 해야 신규 개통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쉽게 가입 제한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메일 안내 서비스는 기본 휴대전화 문자 알림 외에 추가 이메일 알림을 받도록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스미싱 예방 조치 중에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조치해 놓으세요. 최소한 꼭 하셔야 할 것은 휴대폰에서 신분증 사진을 삭제하고 엠세이프 명의도용 가입 제한 서비스는 반드시 설정해주세요. 이상으로 스미싱 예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해당 내용을 잘 숙지하시어 여러분 모두 스미싱 사고로 인한 피해가 절대 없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 3편 스미싱 대응법은 혹시 스미싱 문자를 클릭하여 피해가 의심되는 경우 대처 방법을 알려드리니 확인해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